삶이 혼란스럽고 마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어디서 위로를 찾아야 할까요? 인생의 여정에서 맞닥뜨리는 수많은 굴곡과 예상치 못한 역경 속에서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찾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도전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현대사회의 빠른 변화와 끊임없는 스트레스 속에서 매일 겪는 크고 작은 시련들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때로는 삶의 폭풍 속에서 방향을 잃고 온 내면의 나침반을 찾기 위해 몸부림치게 됩니다. 때론 많은 말보다 깊은 침묵이, 격한 감정의 표현보다 냉철한 냉정이, 강한 집착보다 부드러운 내려놓음이 우리의 영혼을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 불필요한 말을 아끼고 요동치는 감정을 온화하게 다스리며 집착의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해방감을 온전히 경험하게 됩니다. 이 깨달음은 하루아침에 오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자신과의 깊은 대화와 진솔한 만남을 통해 서서히 얻어지는 보물입니다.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매 순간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보는 노력을 통해 점차 우리의 내면에 단단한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은 그러한 혼란스러운 순간에 우리가 걸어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조용하면서도 분명하게 일러줍니다. 수천 년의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빛나는 그 심오한 지혜는 우리 삶의 어둡고 캄캄한 골목에서 밝은 등불이 되어 길을 비추어 줍니다. 그 빛은 우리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용기를 주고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합니다. 특히 삶의 복잡한 순간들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는 법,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법, 그리고 진정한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는 법을 일러주는 그 가르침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로부터 오는 복잡한 고통, 함부로 내뱉은 말로 인해 생기는 깊은 상처, 그리고 끝없는 욕망과 집착에서 비롯된 괴로움. 이 세 가지는 우리 삶에서 끊임없이 반복해서 마주하게 되는 근본적인 어려움입니다. 어떤 삶을 살든, 어떤 선택을 하든 이 세 가지 문제는 다양한 형태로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가족관계에서든 직장 생활에서든 또는 사회적 상호작용 속에서든 이러한 문제들은 다른 모습으로 변형되어 우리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혼란을 초래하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러한 근본적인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고 다루는 법을 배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번뇌와 고통을 내려놓는 방법을 점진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것은 단기간에 완성되는 기술이 아니라 평생에 걸친 끝없는 수행이자 매 순간 의식적으로 선택해야 하는 삶의 자세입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과 깨달음이 모여 우리의 내면을 조금씩 변화시켜 나갑니다. 때로는 한 걸음 나아가고 두 걸음 물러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이러한 과정 자체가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내는 소중한 여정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할 때 우리는 점차 더 깊은 지혜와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시끄럽고 사람들은 각자의 다양한 소리와 의견으로 서로를 흔들고 영향을 미칩니다. 정보와 자극, 소음으로 가득 찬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진실하고 순수한 목소리를 분별하여 듣기란 결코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현대사회의 많은 소음 속에서 진정으로 가치 있는 메시지를 찾아내는 것은 큰 지혜를 요구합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와 뉴스, 광고 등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무엇이 정말 중요하고 의미 있는 것인지 구분하는 능력은 현대인에게 필수적인 덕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소음과 혼란 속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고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찾아가는 지혜로운 여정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참으로 지혜로운 이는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말없이 자신의 중심을 굳건히 지킵니다. 주변의 소용돌이와 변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강인함이자 지혜의 표현입니다. 이것은 타고난 능력이 아니라 끊임없는 자기 수련과 내면의 성찰, 그리고 매일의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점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귀중한 자질입니다. 수많은 유혹과 방해 요소들 사이에서도 자신의 본질적 가치와 목표를 잃지 않는 이 단단한 내면의 힘은 삶의 어떤 폭풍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는 든든한 닻이 됩니다. 말은 때때로 가장 날카로운 칼보다도 더 깊이 상대의 마음을 베어내고 의식적인 침묵은 그 어떤 강력한 무기보다도 더 효과적인 방어가 됩니다. 한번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은 결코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으니 말하기 전에 최소한 세 번은 깊이 생각하라는 오래된 가르침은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하고 중요한 지혜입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는 우리의 말이 기록되고 전파되는 속도와 범위가 더욱 확장되었기에 말의 무게와 책임을 더욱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말의 힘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모든 건강한 인간관계의 첫걸음이자 기본이 됩니다. 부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줄이면 실수를 줄인다. 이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진리는 복잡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소중한 지혜입니다. 말이 많을수록 실수의 가능성도 비례하여 높아지며 의미 있는 침묵 속에서 더 깊은 지혜와 통찰이 자라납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되기도 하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이해와 공감을 전달하는 통로가 됩니다. 진정으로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말을 하는 지혜, 그리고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할 수 있는 절제력은 평생 닦아야 할 중요한 덕목입니다. 화려한 말과 웅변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내면의 마음 상태와 그 섬세한 움직임이며 감정이 격하게 흔들릴수록 오히려 입을 굳게 닫고 자신의 마음을 차분히 바라보라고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내면을 향한 이 깊고 정직한 성찰의 과정이 우리를 번뇌와 고통의 수렁에서 서서히 건져 올리는 진정한 치유의 시작점입니다. 말은 단지 내면의 상태를 표현하는 도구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화려한 언변보다 진실된 마음이, 많은 말보다 깊은 이해와 공감이 더 큰 가치를 지닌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격정적인 순간에 침묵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자기 수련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힘들게 하는 것은 타인의 언행이나 행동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향한 나의 내적 반응과 해석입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바꿀 수는 없어도 그것에 대한 나의 반응과 태도는 언제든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항상 마음 깊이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자유와 평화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다른 사람이 던진 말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잠시 멈추고 그 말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의식적인 거리두기를 통해 우리는 자동적인 반응의 패턴에서 벗어나 보다 지혜롭고 평화로운 대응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자유를 경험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비난은 또 다른 더 강한 비난을 낳고 분노는 또 다른 깊은 상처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부정적 감정의 악순환의 고리 속에서 우리는 끝없는 고통의 수레바퀴를 계속해서 돌게 됩니다. 한 번 시작된 분노의 연쇄 반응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깊고 오래 지속되는 고통을 가져옵니다. 이러한 감정의 순환 고리를 끊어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지만 누군가는 이 고통의 연쇄를 멈추어야 합니다. 분노에 분노로 대응하는 대신 잠시 멈추고 깊은 호흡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살펴보는 용기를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이 끝없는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분노의 불길이 번지기 전에 그것을 알아차리고 지혜롭게 다루는 능력은 평화로운 삶을 위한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하지만 적절한 침묵은 그 고통의 고리를 단호하게 끊어내는 강력한 도구가 되며 진심 어린 자비는 가장 뿌리 깊은 미움과 원한조차 서서히 녹여내는 따스한 햇살과 같습니다. 때로는 많은 말로 상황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그저 침묵 속에서 상대방의 마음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인 대응이 됩니다. 진정한 자비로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이해와 수용의 에너지는 깊은 상처와 오해로 얼룩진 관계조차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치유와 화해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처럼 의식적인 침묵과 무조건적인 자비는 상처 입은 관계를 자연스럽게 회복시키는 신비로운 묘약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부처님은 심지어 우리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치고 고통을 준 이에게조차 분노와 원망이 아닌 자비를 베풀라고 거듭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권장하는 교훈이나 현실에서 실천하기 어려운 이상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지키고 끝없는 내면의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기 위한 매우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지혜의 방법입니다. 결국 미움과 원한의 감정은 그 대상에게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그것을 품고 있는 미워하는 사람의 마음을 훨씬 더 깊고 오랫동안 괴롭게 할 뿐입니다.
우주의 보편적인 법칙에 따라 모든 업은 끊임없이 돌고 돌아 결국에는 반드시 그것을 행한 자기 자신에게 그대로 되돌아오기 마련입니다. 마치 부메랑이 던진 사람에게 돌아오듯 우리가 세상에 뿌린 모든 말과 행동, 생각의 씨앗은 언젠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열매는 다시 우리에게 돌아와 우리의 삶과 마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것이 어떤 종교나 신념을 넘어선 자연의 보편적인 섭리이자 우주의 근본적인 운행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 속에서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말과 행동의 교류보다도 상대방과의 지혜로운 심리적 거리 조절과 균형 잡힌 경계 설정이 훨씬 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서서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과 경계를 무분별하게 침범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부담감과 심리적 압박감을 주게 되고, 반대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관계가 점차 소원해지고 결국에는 단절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각각의 관계가 가진 고유한 특성과 상황에 맞게 적절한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고 조절하는 균형과 지혜가 모든 건강한 관계 형성에 있어 절실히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깊이 사랑하되 지나친 집착과 소유욕은 철저히 피하고 함께 머물고 동행하되 과도한 기대와 요구, 통제는 겸허하게 내려놓는 것. 이것이야말로 모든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관계의 근본적인 본질을 꿰뚫는 심오한 지혜이며 오래도록 지속되는 진정한 사랑과 우정, 신뢰의 견고한 시작점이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에게 충분한 자유와 성장의 공간을 허용할 때 역설적으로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는 신비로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지나치게 간절히 기대하고 바라는 그 순간부터 실망과 좌절, 불만족감도 자연스럽게 그림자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함께 자리 잡게 마련입니다. 이러한 지나친 기대와 바람은 본질적으로 아직 도래하지 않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집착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우리는 지금 이 순간 현재의 소중한 경험과 주어진 축복을 온전히 누리고 감사하는 능력을 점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과도한 기대와 집착을 내려놓는 용기와 지혜가 내면의 평화와 만족감을 경험하는 진정한 시작점이 됩니다.
진정한 평온과 행복은 외부의 환경이나 조건에서 오는 것이 결코 아니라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근본적인 사실을 항상 깊이 기억하십시오. 외부 환경과 조건이 아무리 완벽하고 이상적이라 할지라도 내면의 상태가 혼란스럽고 불안정하다면 결코 지속적인 평화와 만족을 느낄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와 현상은 무수한 인연과 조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연이라고 생각되는 순간적인 만남과 사건들도 사실은 수많은 원인과 조건이 복잡하게 얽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모든 일에는 그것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조건이 존재합니다. 이 세상에서 만나고 잠시 함께 머물고 언젠가는 헤어지는 것조차 모두 자연의 순리이자 피할 수 없는 흐름입니다. 이 광활한 우주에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단 하나도 없으며 모든 존재와 현상은 변화의 보편적인 법칙에 따라 끊임없이 흘러가고 변화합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변화의 흐름을 억지로 붙잡으려 애쓰지 마십시오. 무언가를 강하게 붙잡으려는 노력과 집착이 클수록 그것은 더욱 빠르게 우리의 손가락 사이로 모래알처럼 빠져나가 버립니다. 집착이 강할수록 상실의 고통도 커지게 마련입니다. 자연의 흐름을 인정하는 것이 평화로 가는 길입니다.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자연의 순리와 변화의 흐름에 겸손하게 순응할 때 우리는 그 거대한 흐름의 일부가 되어 더 깊은 평화와 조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마치 강물이 유유히 흘러 결국에는 광활한 바다에 도달하듯이 우리의 삶 속 모든 상황과 경험들도 그 자연스러운 귀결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억지로 통제하려 하기보다는 자연의 지혜로운 섭리를 신뢰하며 그 흐름에 몸을 맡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집착하고 붙잡을수록 그것은 더 큰 아픔과 고통이 되고 내려놓고 흘려보낼수록 그것은 더 큰 자유와 해방이 됩니다. 어떤 대상이나 상황, 감정에 지나치게 매달리고 집착할 때 우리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지고 고통스러워집니다. 반면에 자연의 흐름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해방감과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집착은 모든 고통과 번뇌의 근본적인 씨앗이 되며 내려놓음은 진정한 자유와 평화의 첫걸음입니다.
이 단순하면서도 일상에서 실천하기 어려운 심오한 진리를 매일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되새기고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지혜와 성장의 출발점이자 견고한 토대가 됩니다. 자신의 본질과 가치를 진정으로 알고 인정하며 스스로의 약점과 결점까지도 포용할 수 있는 자애로운 마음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타인을 진정으로 깊이 이해하고 사랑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모든 외부 관계의 기본 틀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삶의 복잡한 여정 속에서 끊임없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 조금씩 성장하고 배워갑니다. 이 과정에서 겪는 시행착오와 실패들은 결코 부끄럽거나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 지혜롭고 강인하며 깊이 있는 인간으로 성장시키는 소중한 경험이자 값진 스승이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배움을 찾는 열린 자세가 필요합니다. 타인을 변화시키려 애쓰기보다는 먼저 자기 자신의 내면을 깊이 관찰하고 이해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다른 사람의 사고방식이나 행동을 바꾸려는 대부분의 시도는 결국 실패하고 좌절로 이어지게 마련이며 심지어 관계의 악화와 갈등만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의 인식과 태도, 반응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며 전적으로 우리의 통제와 선택 안에 있습니다. 타인을 바꾸려는 에너지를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집중할 때 주변의 모든 관계와 환경도 자연스럽게 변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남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기 전에 자신의 허물과 한계를 먼저 정직하게 바라보고 인정하는 이가 진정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약점과 결함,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용기와 정직함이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내적 변화와 성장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자기인식과 성찰의 과정은 때로 고통스럽고 불편할 수 있지만 참된 변화와 성숙을 위한 필수적인 여정입니다. 말이 적고 간결할수록 그 속에 담긴 의미와 가치는 더욱 깊어지고 적절한 침묵은 때로 가장 웅변적이고 지혜로운 답변이 됩니다.
불필요한 말들로 공간을 채우는 것보다 정말로 필요하고 의미 있는 말만 신중하게 선택하여 하는 것이 마음의 평화와 관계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말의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이러한 태도는 동양의 전통적 지혜에서도 크게 강조되어 왔습니다. 나머지는 의미 있는 침묵으로 채우는 지혜와 분별력을 매일의 삶 속에서 꾸준히 배우고 실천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말의 진정한 가치와 힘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깊은 철학적 태도입니다. 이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특별히 와닿고 울림을 주는 그 한 문장이 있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의 삶과 의식 속에 작은 씨앗처럼 깊이 뿌려졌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닌 당신의 내면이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지혜와 가르침을 자연스럽게 알아보고 반응한 결과입니다. 마치 목마른 땅이 비를 갈망하듯 우리의 영혼도 자신에게 필요한 가르침을 본능적으로 알아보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귀중한 씨앗이 자라나 당신의 삶 속에서 어떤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지는 오직 당신의 일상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실천, 그리고 그 가르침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한 진실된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가장 깊은 가르침은 단순히 이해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매일의 삶 속에서 살아 숨쉬는 실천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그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의 매 순간마다 침묵의 지혜로 자신의 마음을 고요히 지키고 냉정하고 분별력 있는 판단으로 중심을 굳건히 세우며 자비롭고 따뜻한 눈으로 세상의 모든 존재를 바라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가 아닌 매 순간 깨어있는 의식과 주의 깊은 관찰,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서만 얻어질 수 있는 심오한 지혜입니다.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이 복잡하고 때로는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이 세 가지 소중한 실천이 당신의 일상 속에 깊고 지속적인 평화와 행복, 그리고 진정한 의미의 충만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지혜로운 이들이 경험하고 증명해온 보편적 진리입니다. 당신이 걷는 인생의 길 위에 항상 부처님의 한없는 자비와 지혜의 빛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빛은 단순한 종교적 상징을 넘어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재된 깨달음과 자각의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어둡고 험난한 길을 홀로 걸어야 할 때에도 그 따뜻하고 밝은 빛이 언제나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당신의 마음을 위로해 주길 진심을 다해 소망합니다. 우리 각자가 걷는 길은 모두 다르지만 궁극적으로는 같은 진리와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소중한 여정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여정에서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님을 수많은 선대의 지혜로운 스승들과 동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구도자들이 함께하고 있음을 항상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